박은혜 소속사 얼리버드 엔터테인먼트는 14일 공식 입장문을 통해 현재 박은혜는 남편과 서로 가치관 차이로 여러 시간 고민한 끝에 각자의 길을 가게 됐다고 밝혔다. 이어 부부 합의로 아이들 양육은 박은혜가 하고 있다. 부모라는 울타리 안에서 식사도 하고 학교 행사에도 함께 참여하며 아이들에게 부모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으로 안다며 추측성 기사나 과거 방송에서 한 이야기들이 새로 기사화돼 가족과 아이들이 상처받지 않기를 정중히 부탁드린다고 했다. 앞서 연예 매체 TV리포트는 박은혜가 이달 초 결혼 11년 만에 협의 이혼했고 쌍둥이 형제의 양육권은 박은혜가 가졌다고 보도했다. 박은혜는 지난 2008년 4월 4세 연상의 사업가 김모 씨와 결혼해 2011년 쌍둥이 형제를 출산했다. 박은혜는 지난 1998년 영화 짱을 통해 데뷔한 이후 시트콤 멋진 친구들, LA 아리랑, 드라마 매일 그대와 육남매 등에 출연했다. 특히 드라마 대장금에서 수라간 9 연생으로 등장해 큰 인기를 모았다. 결혼 이후에도 드라마 미스터리 형사, 그대 없인 못살아 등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다. 현재 박은혜는 채널A 이제 만나러 갑니다. MC를 맡고 있다. 배우 박은혜 씨 관련 보도에 대한 입장을 말씀드립니다. 현재 박은혜 씨는 남편과 서로 가치관의 차이로 여러 시간 고민한 끝에 각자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무척 개인적인 얘기라 조심스럽지만 부부의 합의로 아이들 양육은 박은혜 씨가 하고 있으며 부모라는 울타리로 식사도 하고 학교 행사에도 함께 참여하며 아이들에게 부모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추측성 기사나 과거 방송에서 한 이야기들이 새로 기사화되어 가족들과 아이들이 또 한 번 상처받지 않기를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대중의 사랑과 관심을 받는 배우로서 이번 일로 여러분께 실망을 드리게 되었을까봐 박은혜 씨 본인 스스로 매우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박은혜 씨는 본인이 하고 있는 프로그램과 작품에서 자신의 맡은 바 책임을 다 할 것이며 두 아이의 엄마로 그리고 배우로 더욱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소속사에서도 더욱 책임 있는 자세로 박은혜 씨와 함께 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은혜 배우 소속사 얼리버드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은혜 배우 소속사 얼리버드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배우 박은혜 씨 관련 보도에 대한 입장을 말씀드립니다. 현재 박은혜 씨는 남편과 서로 가치관의 차이로 여러 시간 고민한 끝에 각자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무척 개인적인 얘기라 조심스럽지만 부부의 합의로 아이들 양육은 박은혜 씨가 하고 있으며 부모라는 울타리로 식사도 하고 학교 행사에도 함께 참여하며 아이들에게 부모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추측성 기사나 과거 방송에서 한 이야기들이 새로 기사화되어 가족들과 아이들이 또 한 번 상처받지 않기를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대중의 사랑과 관심을 받는 배우로서 이번 일로 여러분께 실망을 드리게 되었을까봐 박은혜 씨 본인 스스로 매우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박은혜 씨는 본인이 하고 있는 프로그램과 작품에서 자신의 맡은 바 책임을 다 할 것이며 두 아이의 엄마로 그리고 배우로 더욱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소속사에서도 더욱 책임 있는 자세로 박은혜 씨와 함께 할 것입니다.